열 단계로 완성하는 한국무용 분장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스텝은 베이스입니다. 제가 평소 화장할 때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을 들고 왔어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인데요. 저는 요즘 스파츌라에 꽂혀서 어설프지만 사용해보았어요. 파운데이션, 비비크림, 쿠션 등 평소 일반 화장할 때 사용하시는 걸로 분장 전 바탕을 깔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단계는 얼마든지 생략 가능하니깐요. 건너뛰고 바로 스틱 파운데이션 바르셔도 됩니다. 크리오란 스틱 파운데이션입니다. 밝은 색상인 일 더블유를 이용해 T존을 비롯한 얼굴 중앙부에 먼저 발라주시고 나중에 윤곽을 잡을 부분에 비교적 어두운 컬러인 이 더블유를 발라주세요. 광대, 턱, 이마와 같이 얼굴 가장자리와 콧대 정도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바를 때 스틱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너무 세게 눌러 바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물 먹으면 커지는 블렌딩 퍼프입니다. 퍼프에 물을 적시거나 미스트를 뿌려주어 촉촉하게 만든 뒤에 파운데이션을 펴발라줍니다. 너무 얇게 발린 듯한 부분은 추가적으로 퍼프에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보강해줄게요. 턱선 아래로는 이 더블유로 마무리해주세요. 다음은 파우더입니다. 에리조 페이스 파우더이고요. 일 번 누드 컬러를 사용할게요. 파우더 안에 기본 분첩이 들어있어요. 기본 분첩을 이용하셔도 좋지만 저는 크기가 좀 작은 듯하여 다른 분첩 하나를 더 사용합니다. 아예 뚜껑을 열어 가루를 묻힌 뒤에 큰 분첩에 얇게 펴바른 뒤 얼굴에 살살 올려줘요. 작은 면적의 파우더를 바를 때는 분첩을 반으로 접으면 편해요. 예전에는 파운데이션부터 파우더까지 바탕을 굉장히 두껍게 깔았었는데요. 요즘은 일부러 너무 두껍지 않게 바르려고 해요. 두껍고 너무 매트해지면 주름에 화장이 끼면서 주름이 부각되고 오히려 수정이 어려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스텝은 윤곽입니다. 얼굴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리벨리 볼터치 오색 세트인데요. 오늘 사용을 많이 할 예정이라 제가 임의대로 숫자를 붙여봤어요. 쉐딩은 오 번 색상 이용할게요. 넓은 면적의 음영을 줘야 하니 큰 브러쉬가 필요합니다. 새 브러쉬를 처음 사용할 때는 너무 많이 묻어날 수가 있어서 휴지에 한번 덜거나 붓을 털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광대와 턱선 그리고 이마 끝에 쉐딩을 해주세요.
다음은 볼터치입니다. 쉐딩 때 사용한 붓보다는 살짝 작은 사이즈의 브러쉬로 이어서 볼터치를 할게요. 리벨리 볼터치 오색 세트 일 번 컬러입니다. 역시나 브러쉬를 한번 털어서 사용해 주시는데 눈 바로 아래에서부터 웃을 때 튀어나오는 광대에 볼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터치가 너무 붕 뜨지 않게 윤곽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연결해주세요. 볼터치를 한 김에 엄지손톱 정도 크기의 브러쉬를 이용해 눈 섀도우 바탕을 넓게 깔아줄게요. 리벨리 볼터치 오색 세트 이 번 색상입니다. 눈두덩이에서 눈꼬리와 언더까지 넓게 바탕을 깔아주세요. 볼터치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콧대입니다. 브러쉬 중에 새끼손톱 모양처럼 비교적 얇고 긴 붓을 이용해서 콧대를 그릴 거예요. 눈썹 앞머리에부터 코 중간 정도까지 일자로 쭉 내려와요. 리벨리 볼터치 오색 세트 삼 번 컬러입니다. 콧대를 그린 선이 가늘고 선명하게 보이기보다는 선을 좀 넓게 퍼뜨려서 콧대 라인이 좀 두꺼워지는 게 좋아요. 콧대와 눈썹 앞머리가 자연스레 이어질 수 있도록 연결해주세요. 세 번째 스텝은 눈썹입니다. 먼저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하고요. 이렇게 납작하고 짧으면서 끝이 살짝 사선 모양인 브러쉬로 눈썹을 그릴 거예요. 세르고 아이섀도우 이십 번 초콜릿 색상입니다. 앞쪽부터 비어있는 부분 채워주시고 뒤쪽은 웃었을 때 내 눈썹이 어느 정도 내려가는지를 확인하면서 너무 처지지 않는 선으로 눈썹을 그려주셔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웃을 때 눈썹이 하회탈처럼 내려갈 수가 있답니다. 네 번째 스텝은 아이라이너. 저는 주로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하는데요. 이번에 사용한 제품은 에리조 스피드 아이라이너입니다. 앞꼬리 먼저 빼주시고 속눈썹에 아주 가깝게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눈꼬리를 뺄 때 눈두덩이 살이 처지거나 주름이 진다면 손으로 잡아당겨서 그려주세요.
다섯 번째 스텝은 섀도우입니다. 앞에서 저희는 눈두덩이에 바탕을 깔아둔 상태인데요. 이렇게 기본 바탕에 세 가지 색깔을 순서대로 얹어 눈을 크게 만들어줄 거예요. 첫 번째로 다크 브라운 컬러로 가장 넓은 영역을 채워줄게요. 삼각존과 눈꼬리 그리고 눈두덩이까지 내가 그리고자 하는 눈의 크기를 감안하면서 넓게 아웃라인을 잘 잡아주세요. 아웃라인을 잡다 보면 경계선이 너무 선명해질 때가 있어요. 이런 브러쉬로 경계선을 흐리게 만들어 블렌딩 해주세요. 두 번째, 초콜릿 컬러로 아까보다 영역을 좁혀 눈에 더 가까운 부분을 채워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삼각존과 눈꼬리 그리고 눈두덩이까지 칠해주세요. 먼저 칠한 다크 브라운 색과 그라데이션 되도록 경계를 흐리게 해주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블랙 컬러 섀도우로 제일 좁은 영역을 채울게요. 눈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을 칠해줍니다. 얼굴에 섀도우 가루가 떨어져서 털고 갈게요. 반대쪽도 칠해볼게요. 블렌딩 작업과 얼굴에 묻은 섀도우 가루도 털어주었고요. 눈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서 더 넓은 영역으로 다시 덧칠해 주었습니다.
여섯 번째 스텝은 속눈썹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속눈썹은 한쪽에 숱이 몰려 있는데요. 이런 모양의 속눈썹을 붙일 때는 숱이 많고 긴 쪽이 눈꼬리 쪽을 향하게 붙여주셔야 합니다. 다크니스 속눈썹 접착제를 속눈썹에 발라주세요. 속눈썹 끝을 잡고 앞쪽부터 눈에 닿이도록 하여 전체를 살짝 얹어줍니다. 속눈썹 붙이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잘 밀착되도록 눌러주시고요. 반대쪽도 붙여볼게요. 속눈썹 라인에 맞춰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를 더 길고 진하게 빼주세요. 앞꼬리도 보강해 주시고요. 아이라이너가 커진 만큼 섀도우도 보강해 주어야겠죠. 일곱 번째 스텝은 애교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작고 얇은 붓을 사용해서 오늘 쉐딩할 때 사용했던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를 만들어 줄게요. 눈 아래에 선을 긋듯이 일자 라인을 만들어 주세요. 끝이 뭉툭한 브러쉬를 사용할 거고요. 화이트 컬러 섀도우를 방금 그린 그림자 선과 눈 사이에 칠해주세요. 다음은 반짝이를 눈 아래에 발라줍니다. 글리터가 뭉칠 수 있는데 얇고 가느다란 붓을 이용해 퍼뜨려 잘 발라주세요. 눈화장이 진해지니 눈썹이 좀 약해 보여요. 미츠요시 콤비 펜슬을 이용해 눈썹을 보강해줄게요. 갈색을 사용하여 눈썹 끝을 더 진하고 뚜렷하게 모양을 잡아 그려줍니다. 스크류로 눈썹 결을 정리하고 앞서 사용했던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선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보강하는 김에 볼터치도 한 번 더, 쉐딩도 한 번 더 칠해주었습니다. 여덟 번째 스텝, 하이라이터. T존과 인중, 턱, 그리고 앞광대까지 하이라이터를 칠할 건데요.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일자 하이라이터 해준 뒤 화이트 컬러로 더 밝혀줍니다. 제가 사용한 붓은 크기가 적당히 크고 끝이 사선으로 되어 있어 브러쉬의 끝부분을 사용하면 비교적 좁은 면적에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앞광대를 칠할 때는 작은 삼각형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하이라이터가 중요하죠. 아홉 번째 스텝은 귀밑머리입니다. 초콜릿과 블랙 컬러를 섞어 전체적으로 숱을 채워주신 뒤에 볼 쪽으로는 초콜릿 컬러를 길게 빼주고 머리카락 쪽은 블랙 컬러로 채워줍니다. 마지막 열 번째 스텝은 입술입니다. 그날의 공연 의상에 따라 어울리는 색상을 골라 립솔을 이용하여 발라주시면 됩니다. 분장이 완성되었습니다.